여러분이 가정의 주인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면 사탄은 그래서 다윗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다윗만 죽, 요셉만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 요셉이 앞으로 애굽의 큰 인물이 되는 걸 사탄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예수님 태어났을 때 천하가 다 모르는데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주인 걸 사탄은 바로 아는 거예요. 그 예수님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천 헤롯을 국가를 다 동원해 가지고 다 죽인. 그래서 2살 아래로 몽땅 다 죽인. 남자들은 바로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벌써 성령은 예수님의 마리아에게 애굽으로 빨리 피해라. 애굽으로 빨리 빨리 애굽으로 가라. 그래서 산후조리도 못하고 애 낳고 바로 애굽으로 갑니다. 여러분, 그날 애기 낳아가지고 바로 간다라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 먼 길을 걸어간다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지만은 바로 왜 사탄은 바로 예수님을 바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그래서 축복받은 자녀를 기르는 거는 어려서부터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 부모 모세가 그 어머니가 바로 알잖아. 아, 이 아이가 앞으로 나라를 위해 큰일 하겠다. 바로 아니까 나일강에 뛰어가지고. <laughs> 아멘. 예. 사명입니다. 그래서 사명 있는 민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민족을 들었어요. 사명 있는 교회, 사명 있는 가정, 사명 있는 기업. 기도하고 예수 믿고 교회에 나와서 우리 믿음 생활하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면 사명 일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 시대에 해야 할 일을 하나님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벌써 영적으로 이렇게 하나님 교회 생활을 잘하는 거는 그 본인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계속 권고하면서 이끌어내시고 사용하시기 위하여 훈련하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브라함은 출발선에 있는 온 인류를 축복하기 위하여 불러주신 그 씨앗입니다. 목화씨예요.
혼자 출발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이삭 한 아들을 통하여 그 믿음을 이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 복받은 그 믿음을 보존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야곱의 때에는 그 가족을 번성하게 하는 거예요. 이 믿음의 가정을 번성하게 하는 거예요. 두 대를 한 명씩 한 명씩 부르시다가 여기 와서는 12형제를 불러서 12형제를 요셉은 애굽으로 데려다가 한 민족이 되게 하는 거예요. 한 국가. 그 당시에 남자만 60만이면 세계에 몇 나라 안 됩니다. 그 정도로 큰 민족입니다. 애굽이 벌벌 떨 정도로 번성했으니 바로 왕이 막 회의를 통해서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많은 민족이 어떻게 우리가 감당하겠냐. 그럴 정도로 번성해서 모세는 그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목적, 사명을 가지고. 여러분은 무슨 사명? 교회에 오면 사명에 눈을 떠야 돼요. 사명. 예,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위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기를 위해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세상은 다 그래서 우리 김남수 목사님 전에 우리 교회 오셔서 그런 설교하셨어요. 뉴욕에 계시는 자기 어머니를 따라 늘 이렇게 절간에 가면 어머니가 비는 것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20년 단어 하나 다르지 않고 아버지, 아들 뭐 보고 전부 자기 집 이야기하고 가자, 내려가자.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사명이 나라와 세계와 복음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주인이. 그리고 민주주의란 말은 국민이 주인이란 말이에요. 백성 민자 주인, 주인주, 백성이 주인이라. 교회는 구약은 제사장인데 신약은 와서 만인 제사장. 여러분 다 제사장. 여러분의 기도가 제사장이 그때는 혼자서 기도, 백성의 기도를 다 가지고 대신 기도했는데, 아니 이제는 내 기도를 하나님 바로 들으시는 거예요. 따라서 만인 제사장 다 민주주의 다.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 하나하나가 이 잔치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하나가 다 여기에 주인같이 교회를 섬기고 이 잔치가 잘 되도록 하는 것이지, 남의 나라 사람이 되고 남의 교인이 되어가지고 구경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잔치는 그전에는 잔치할 때 다 며칠 전부터 야단입니다. 바쁩니다. 바쁩니다.
특별히 맏며느리 고생합니다. 그래서 아주 딸을 길러보면 이 맏며느리감이다. 맏며느리. 요 지만 챙기면 이거는 막내 며느리감이다. 맏며느리는 다른, 맏아들과 맏며느리는 다른. 이 맏아들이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맏아들입니다. 요셉도 12아들 가운데 다 막내입니다. 하는 짓이 형편없습니다. 아버지 속이고 다 집에 걸 훔쳐다가 가져가가지고 술 먹고 온갖 짓 다 하고 나쁜 짓 다 합니다. 그 맏아들 값이 노릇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어려서부터 다른 거예요. 제일 물론 동생 하나 더 있지만 막내 11째 아들이지만은 다른 거예요. 어려서부터 다른 거예요. 생각이 다른 거예요. 맏아들이. 예수님도 온 인류의 맏아들이 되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나라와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자기를 다 십자가에 못 박고 희생하고 피 흘려 온 인류를 구원하다. 여러분이 모든 게 다 맞기는 맞습니다. 그러나 맏아들로서 맞아야 됩니다. 다 자기, 저 말도 맞고 그 자리도 맞고 그 일도 맞아요. 그러나 맏아들의 길을 걸어가요. 교회가 맏아들의 교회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맏며느리 교회가 돼요. 이 보십시오. 이 아버지에게 총리가 되어서 첫째 아버지를 모셔옵니다. 아버지 안 모시는 사람 많습니다. 성공하면 아버지를 첫째 모셔야 되는데 가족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순서가 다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가족이 나중 아닙니다. 가족부터 자기 앞에부터 하나하나. 예? 그래서 나라와 그런 사람이 세계를 섬기고 큰일 나는 거예요. 아멘. 예. 사울왕도 아버지 심부름 잘하다가 큰 왕이 됐고, 다윗도 아버지 심부름하러 형에게 먹을 것 갖다 주다가 골리앗 이야기 듣고 싸워 이겨요. 요셉도 야곱의 심부름하다가 애굽에 팔려가는. 다 모두 가정을 잘 돌봐요. 아멘. <laughs> 여러분이 가정의 집안에 맏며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받아 요셉이 돼야 돼요. 요셉. 아버지가 다 돌아가실 때가 되었어요. 그런데 형들이 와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얘들 왜 누구냐? 응, 에이, 왜 되냐? 아니잖아.
그런데 지금 기력이 없다 그랬어요. 다 눈 감으려고 하는 임종을 앞두고 있는데 아버지, 아버지, 요셉이 살았습니다. 뭐라고? 요셉이, 요셉이, 요셉이란 뭐 다시 말해보라. 아버지, 요셉이 살았다니까요. 그래? 요셉이 어디? 요셉이 어디 있냐? 항상 밤낮으로 요셉 때문에 울던 아버지, 요셉이 어디? 요셉이 총리, 애굽의 총리 됐어요. 뭐라고? 애굽이 면장도 어려운데 뭐, 예, 또 속이는구나, 이놈 자식. 이놈 새끼들은 날 속이기만 하니까. 아니라니까요. 저 이거 수레 보십시오. 수레. 앞에 애굽 군대가 수백 명이 와요. 70명의 가족과 그 양떼를 다 끌고 갈 군대가 다 와요. 수레가 얼마나 많이 와요. 금수레. 애굽은 금이거든요. 솔로몬도 여러분 그 말 발굽까지 금을 다 찼어요. 그러니 애굽이 금이 얼마나 많습니까? 전부 안장 다 금입니다. 금수레입니다. 나버 요사이로 말하면 벤츠, 벤츠보다 높은 거 영국 제품 뭐예요? 자동차 롤스로이스야. 이야, 큰 말들이 8마리가 이끄는 말이 앞에 걸어죠. 야곱이 소생하는 거예요. 일어나. 그래서 몇십 년 더 사는 거예요. 애굽에. 놀라운 일이에요. 그걸 타고 전체가 이끌고 집에 있어봐야 거지 같은 거예요. 애굽 가져갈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올라타고 애굽으로. 바로는 요셉의 부모님이 왔다 그러니까 빨리 보고 싶다는 거예요. 너 부모님은 어떤 부모님이냐? 여러분, 효도를 해야 됩니다. 부모에게 그 한 번 그런 자기 아내에게도 교회에도. 그래서 바로의 궁궐에 갑니다. 쳐다보지도 못. 바로는 신입니다. 애굽은 신이 태양신하고 바로 똑같아요. 그래서 바로는 이 관도 다 태양신을 쓰는 거예요. 그잖아. 황금입니다.
저희 아버님이시옵니다. 요셉과 아버지 만나고 그 다음 궁궐로 인도하여 바로를 축복합니다. 바로가 겸손해집니다. 이 애굽을 통치하는 걸 보고 너무 애굽에는 이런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 신하에 이런 사람이 없습니다. 요셉을 보고 야곱에게 무릎을 꿇고 바로 왕이 기도를 받습니다. 요셉은 고생 많이 했지만은, 그 긴긴 고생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아무도 그를 죽일 수 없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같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맏며느리입니다. 저는 며느리들을 많이 봤습니다. 시동생 넷 다섯, 시누이 넷 다섯, 시아버지, 시어머니, 진조 시아버지, 진조부, 진조모도 있습니다. 밥상을 아침, 점심, 저녁 다 차립니다. 맏며느리 혼자 다 합니다. 이 시누이들이 애맥입니다. 지도 시집 갈 텐데 애맥입니다. 절대로 일 안 도와줍니다. 그 엄마는 딸 편입니다. 나가지 마라. 며느리를 미워합니다. 시동생이 며느리 형수 때리는 것은 보통입니다. 저희 앞집에도 시아버지가 한 달 전에, 한 달도 안 됩니다. 몇 주 전에 만나 밥상을 그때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마당에 막 내리 던지더라는 거예요. 끊임없는 이런 맏며느리의 고통은 말할 수 없습니다. 시어머니도 어렵게 합니다. 시동생들이 다 화투칩니다. 남편은 그것도 모르고 술 먹고 아리랑 아리랑 저녁에 남편 기다렸지만은 하나 위로. 대한민국의 며느리들이 다 맏며느리고 그래 살았어요. 집안에 제사 준비 다 해야 됩니다. 다 밤새웁니다. 집에 늦게 들어와서 그냥 앉았다가 바로 나갑니다. 애 또 기릅니다. 애 셋, 넷 자기 아이 기르는 거 젖이 바짝 마릅니다. 누구 생각해 주는 분 없습니다. 그러나 사명으로 내가 맏며느리다 일어납니다. 반드시 일어납니다. 맏며느리는 다릅니다. 그 가정을 기어이 지키고 시누이 시동생 다 보내고 나중에 시어머니로서 자리를 또 잡습니다. 훌륭한 며느리 일을 다 하고 가정을 이어나가는 겁니다. 이 교회가, 명성교회가 맏며느리 교회가 돼요. 요셉처럼 한국 교회를 위하여 짐 다 짊. 저는 30년 전에 우리 한국 교회가 이 보수 진영하고 진보 진영, 교회도 그렇습니다. 이게 40년을 부활절을 나누어 예배 드리는 걸 제가 하나 드리도록 서울시청 앞에서 예배 드리는 걸 제가 만들었습니다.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사실. 그리고 제가 지금 안 하고는 지금 또 나눠졌습니다. 요새 같이 안 모입니다, 지금. 그래. 이 보수 교인이 이 보수 진보가 한 곳에서 모인다는 거 대단히, 그때 그거 만들다가 내가 죽을 뻔했습니다. 나 죽인다라는. 진짜 그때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 겪었습니다. 그러나 딱 한 번 하니까 10년 이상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저도 부활절 시청 앞에 설교를 몇 번이나 하고 나라 지도자들 다 나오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맏며느리 교회가 되어야 돼요. 나라를 살리고 교단도 살리고, 뭐 NCC 회장하면서 처음으로 정진석 추기경과 전체 캐도릭과 개신교와 함께 체육관에서 모여 예배드리는 거는 지금 다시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 같이 저하고 정진석 추기경하고 옆에서 이렇게 촛불같이 이렇게 서로 붙여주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이렇게 맏며느리 교회로서 여러분이 여기 세월호 어려울 때 전 한국 교회가 여기 모였습니다. 올림픽 할 때는 우리 올림픽, 우리 교회가 전 한국의 올림픽 준비위원 제가 그걸 잘 하도록 한국 기독교가 전체 모여서, 그래서 서울 운동장에서 전 기독교가 모여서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하도록, 그 비 오는 기간에 비 한 방울 안 오고 사고 하나 없이 잘 마쳤습니다. 아멘, 아멘. 예. WCC 수십만이 저 죽이려고 했지만은 세계적인 대회, 이번에 금년에 독일에서 대회했는데 모두 그럽니다. 한국에서 한 그 대회를 당할 수 없다. 영국의 성공회, 영국의 국교입니다. 성공회 대주교는 왕, 여왕 다음에 2인자입니다. 다 여기 와서 전 세계 지도자들이 다 여기 와서 예배 드렸습니다. 아멘도 안 하네. 내가 그런 거 하려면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많은 일 건축하면서 이 안밖에 많은 일을 감당해 왔어요. 말 한마디 안 하고 이 외에도 천천만만입니다.
맏며느리 교회는 이제 말하는 거지 말 그런 거 할 필요도 없어요. 맏며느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둘째 며느리는 형님, 형님 토끼세요, 토끼세요. 왜 삽니까? 그렇지 않아도 미칠 지경인데 와가지고 형님, 형님 밥하지 마소. 야, 밥 안 하면 어떻게 하냐. 여러분, 맏며느리 맏아들이 되어서 이 모든 일을 한국교회를 섬기고 지금 세계교회를 향하여 우리 한국교회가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통일도 교회가 통일하고 기도해야 통일이 되는 거지. 나라의 앞날도 교회에 달렸고 모든 것이 교회에 달렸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기억할 필요 없어요. 오늘은 맏며느리 설교했다. 야곱이 금수를 보고 누구냐 이러더라. 그래도 잊어버리면 안 돼. 뭔가 하나는 기억하고 가요. 가면서 요셉이라고. 요셉이 진짜 여러분들 난 눈 어둡다고 속이지? 아닙니다. 요셉이 동생이 살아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이 총리의 영광을 자기를 위해 쓰지 않고 아버님을 모셔오고 형제들 다 모셔, 그 원수 지지 않고 형님들 다 취직 다 시켜주고 땅 다 얻어서 형님들 다 잘 살게 만들고 70명의 그 70명이 내려갔거든. 그 70명 잘 살게 하는 거 쉬운 게, 그분들이 다 애기 뭐 그때는 뭐 10대에 다 결혼해서 애기 낳으니까 뭐 요셉의 때에 뭐 1000여 명이 늘어날 수 있는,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예수님과 모든 성경에 나오는 인물은 사명을 감당하는, 새벽기도 왜 나오느냐? 사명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내가 맏며느리니까 나오는 거예요. 이 생명 다 그냥 그러다 죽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다가 가는 자가 가장 영광스러워, 가장 복된 자들. <clears throat> 내일 모레부터는 이제 9월 새벽 집회가 시작되는데, 여러분이 앞에 서서 맏며느리도 그렇게 힘들어도 지키는데, 여러분이 나와서 좀 힘든 일, 아무리 그래도 주의 종처럼 힘들지는 않습니다. 눈 붙일 겨를도 없고, 이 긴장이라고 하는 거는 잔치를 앞두고 긴장이라고 하는, 국가는 1년에 큰 행사 1,500명 모이는 행사를 정부 주도로 하는 거는 1년에 5개도 없습니다. 8.15 하고 그 다음 뭐 있습니까? 국군의 날 하고, 그건 국방부. 한 부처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여기 지금 매일 몇만 명 모이는 집회를 매일 계속 모이면 별의별 사고 다 날 수 있습니다. 정부가 그렇게 해도 대통령 와보면 마이크가 나가고 전기가 나가고요. 웃깁니다. 그렇게 공무원들이 다 한 부처가 다 달려들어도 잘 안 되는데 이 교회가 이 몇만 명이 그 어마어마한 행사를 치르는 거는 상상도 못합니다. 깨어 기도하고 긴장하고 이번 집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래 여러 가지 보면 이번 집회를 하나님이 은혜 주시겠구나. 하나님이 은혜 주니까 이렇게 마귀가 역사하는구나. 아, 놀라운 일이 일어나겠구나. 예, 나오는 자마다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